불기 2568년 동명불원 원장 원순스님 봉축 게송.
아, 오늘은 부처님이 오신 날이라. 도솔천서 사바세계 내려오시니 꽃비 내려 향기로운 룸비니 동산 마야부인 품 안에서 태어난 동자. 태자로서 온갖 행복 누리시다가 동서남북 세상살이 고통을 알고 중생들의 생로병사 해결하고자 한밤중에 성을 넘어 출가하시네. 설산에서 모진 고행 수행하시며 붓다가야 보리수서 깨달음 얻고 그 기쁨을 모두 함께 누리고 싶어 녹야원서 처음 법을 설해 주셨네. 전생 올려 잊지 않고 몸을 다투어 길 위에서 평생 법을 설하시다가 쌍림에서 불 꺼지듯 열반하신 분, 그 명호가 석가모니 부처님이네. 온 누리를 환히 밝힌 부처님의 삶, 빛과 지혜, 본디 바탕 부처님 마음, 우리 불자 본보기로 보인 보살행, 세세생생 진리 밝힐 연등의 향연.
하늘 위나 하늘 아래 세상의 저놈 시방세계 어디에도 이런 분 없고 이 세상에서 성현군자 모두 봤지만 부처님과 같은 분을 찾을 수 없네. 석가모니 부처님이 어디 계신지 마음속에 아로새겨 잊지 말지니 생각하다 모든 생각 끊어진 곳에 황금빛 몸 영원토록 빛이 나리라.